안녕하세요. 꽃밭에서 난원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아이는 설산 보급종인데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쁜 호반과 호피반을 가졌습니다. 마치 눈 덮인 산을 보는 듯한 시원한 청량감을 주는데요. 날씨가 더워질수록 이 설산의 아름다움은 더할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보급종으로 착한 가격인데요. 이 아이는 희엽의 중대형종의 엽성을 가졌습니다. 니축이 니근인데 가끔 루비와 같은 니근이 나오기도 합니다. 목 석부작에도 매우 탁월하겠고 또 입문자용이나 예쁘게 또 이렇게 심어서 수태감기 해서 선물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닥 그렇게 비싸지 않고도 이렇게 예쁜 풍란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보급종과 그리고 완성분 7개를 만들었는데요. 여기서 예쁜 백호반을 선별해서 제가 몇 개 준비를 했습니다. 한 개와 또 특가 세일이 있으니 알뜰 구매하세요. 설산을 자세히 볼게요. 이렇게 예쁜 푸른 산에 눈이 덮여있는 듯한 호피와 호반을 가졌습니다. 초록과 호피와 호반의 조화로움이 더 돋보입니다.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. 참고로 5만원 이상부터는 택배비 무료입니다. 모두 튼실튼실 건강하게 생겼습니다. 설산 보급종이네요. 착한 가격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는 설산 완성분인데요. 제가 얘가 좋은 아이들을 7개 선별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수생한기를 했습니다. 굉장히 백호반과 호피가 돋보이죠? 첫 번째 설산 자세히 볼게요. 첫 번째 아이는 꽤나 아름다운 산을 가졌습니다. 예쁜 눈이 덮인 첫 번째 설산, 굉장한 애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시는 이 첫 번째는 4만원이고요. 두 번째 설산입니다. 두 번째도 이렇게 예쁜 설산을 가지고 있네요. 두 번째도 4만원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완성분 요 아이들은 이렇게 영상에 보여지는 것처럼 화분 그대로 가는 포장이니 그대로 키우세요. 세 번째 설산도 얘가 좋죠. 눈이 많이 내린 설산이네요. 세 번째 요 아이도 4만원입니다. 네 번째 설산입니다. 촉수가 많죠. 네 번째 아이도 4만원. 다섯 번째입니다. 다섯 번째도 4만원입니다. 설산은 굉장히 아름다움에 비해서 가격도 착해서 많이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선물하셔도 또 그 아름다움은 다 하겠죠. 선물용으로도 좋겠습니다. 여섯 번째 설산도 4만원. 일곱 번째 설산입니다. 일곱 번째도 눈이 많이 내렸는데요. 일곱 번째도 4만원입니다. 제가 이 아이들 한 개 하시면 개당 4만원이고요. 두 개 하시면 특가로 제가 7만원에 드리니 또 알뜰 구매하세요. 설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입니다. 오늘 설산이랑 같이 연결 판매 가능한 백운입니다. 설산과 고해에서 백운이 나왔고 요 백운에서 명품의 묘향이 나왔는데요. 이렇게 대형종의 반듯한 요런 호피반을 가진 아이입니다. 요 백운도 설산처럼 예쁜 호반과 호피반을 가졌습니다. 촉수도 많죠. 배양 농장이 좀 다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설산과 요 백운은 좀 다른 느낌이죠. 배양장이 달라서 그러네요. 참고로 하세요. 백운도 한 포트에 10,000원입니다. 요런 아이들도 목 소부작에 탁월하겠습니다. 백운과 설산은 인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랜덤 발송이네요. 제가 오늘은 설산 보급종 착한 아이와 얘가 좋은 설산 완성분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순백의 꽃을 피우는데요. 지금 다른 아이들은 크게 보이지 않아도 이달부터 늦게는 8월까지 꽃대가 나오기도 합니다. 이렇게 한 포트에 촉수가 많고 튼실하네요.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끝.